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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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장님.
잠깐만 적응이 안 되네. 이런 누나 입에서.
예, 부장님 너무
<laughs>
한결육수님 별풍선 백 개 단추야.
오랜만이다요. 구수해지셨네. 어디 놀러 갔다 오셨나봐요.
이 집 카메라 맛집이네요. 감사합니다.
어, 못 본 사이에 조금 많이 달라졌죠?
예, 예, 너무 달라지신 것 같습니다.
어때요?
바뀌기에 아주 그냥 충분한 시간이었던 것
저 혹시 근데,
어,
같습니다요.
혹시 근데 그
강남 좀 다녀왔는데, 예.
얼마 정도 쓰셨는지 좀 물어, 약손병가입니까? 아니면 그냥 아예 뜯어 고친 겁니까?
아, 좀, 좀 썼어, 좀.
아, 그, 자, 자, 잠깐만요. 자, 사장님!
아 예. <laughs>
아니, 잠깐만.
사장님 뭐 하시는 겁니까?
혼자서.
사장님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,
지금
어디 보려고 하는 건가?
정말?
아 제가 약간 이런 반스에 좀 살짝 눈 돌아가는 스타일이라 죄송합니다.
사장님 너무 지금.
죄송합니다. 육수가 음.
아무튼, 우리 오랜만에 만났는데, 좀 뭐, 뭐 하고 지냈는지 좀 들어볼까?
네.
우리 앵들이부터.
아, 알겠습니다. 아, 저는 그 최근에 그 잠깐 저기 휴양을 좀 갔다 왔습니다. 저기 요양타운이라고.
어,
예.
어.
요양타운.
장기간 휴양을 좀 갔다 와서 거기서 이제 뭐 또 새로운 사람들도 만나고 또 신나게 놀다가 어, 어, 잘 마무리되고 또 다시 출근했습니다, 오늘.
어, 내가 알기로 앵대리가 거기에서 노래를 기깔나게 불러가지고 아주 어르신들이 아주 좋아했다고 들었어.
고생했네. 아, 노래도 부르고 왔어?
아, 거기 계시는 이제 아저씨분들이 아주 좋아하셨습니다.
오. 자네는 회의 중에 카메라를 왜 꺼내는가?
오, 노래를 아주 그냥 잘 부르잖아. 찰칵찰칵거리는 소리가 없이.
아니
사장님,
누구 찍은 건가, 자네?
예 예.
그 혹시 판매하실 예정이시면 좀 뽀찌 좀 좀.
미친. <laughs>
<laughs> 어.
예.
미친 사람들인가?
당신도 혹시 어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계속하시죠. 네.